뭐 일천만 성도가 있어도 삼백육십오 개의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됩니다. 백 구절도 못합니다. 백 구절도. 자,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 대부도 은혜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이제 시작하면 일 년 후면은 삼백육십오 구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예, 삼백육십오 구절.
하루에 한 구절씩.
예, 하루에 한 구절씩. 자, 그러면 하루에 한 구절씩 하는데, 하루에 한 구절씩 하는데, 반드시 암송을 할 때는, 예, 장절을 제일 처음에 한 번 하고, 제일 마지막에 한 번 하고, 반드시 두 번을 해주란 말이에요. 자, 시편 이십삼 장 일 절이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.